다음으로 디씨형 확정기여형 퇴직연금 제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역시나 확정, defined 되어 있는데요. 이번엔 contribution, 즉 회사가 납입할 부담금이 매년 연간 임금 총액의 십이분의 일, 즉 팔 점 삼 퍼센트 이상으로 사전에 확정되어 있으며 디비형과 같이 일시금 또는 연금으로 오십오 세 이후 수령 가능합니다. 디씨형의 구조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회사가 근로자 개별 계좌에 매년 연간 임금 총액의 십이분의 일, 즉 팔 점 삼 퍼센트 이상의 부담금을 정기적으로 납입하고 근로자가 직접 적립금을 운용하게 되는데요. 근로자 본인의 추가 부담금 납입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운용 결과에 따른 퇴직급여를 수령하게 되는 것이죠. 다음의 그래프를 통해 디씨형은 기업의 부담금 임금 총액은 확정되어 있지만 근로자의 퇴직급여는 운용성과 및 추가 납입액에 따라 변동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회사가 해당 근로자의 몫으로 납입한 부담금에 근로자가 운용한 손익을 보태어 최종 퇴직급여로 지급받게 되는 구조인 것이죠. 그럼 다음의 그래프를 통해 오 년 근속 시 받을 수 있는 확정기여형 퇴직연금은 얼마인지 계산해 볼까요? 부담금 합계 오백오십삼만 원에 매년 운용성과 누적 합계인 알파를 곱하면 오백오십삼만 원 알파라는 퇴직연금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